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박윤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애터미 아델리카 제품들을 활용해서 전 세계를 사로잡은 한국 K-메이크업을 해볼 텐데요. 저희와 함께 K-메이크업의 세계를 경험할 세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혹시 해보고 싶은 메이크업이 있나요?
요리요리 청순한 메이크업.
저는 이미지 확 다르게 바뀔 수 있는 메이크업.
저는 화사하고 귀엽기도 한 분위기 메이크업.
아델리카 제품들은 다양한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서 한국 회원뿐만 아니라 해외 회원 여러분들한테도 아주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저희 모두 기초와 베이스까지 마친 상황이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인 색조 메이크업을 해볼 텐데요. K 메이크업의 핵심이 뭘까요, 여러분?
눈?
걸그룹에는 너 너무 이뻐요.
맞아요, 블링 블링해요.
K 메이크업의 핵심하면 아이 메이크업이죠. 그 중에서도 저희는 섀도우를 먼저 해볼게요. 아델리카는 네 가지 종류의 아이 팔레트가 있는데요. 네 가지 모두 아주 예쁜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케이스 디자인은 화이트와 골드가 어우러져서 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미지를 더하고 있고요. 직사각형의 날렵한 케이스가 한 손에 딱 잡기 좋고 무게도 아주 가벼워서 휴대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 어떤 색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피부색이 약간 초콜릿 브라운이라 삼 호 올리브 브라운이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저한테 어떤 색 잘 어울리는지 잘 몰라겠어요.
이미지가 좀 소녀스럽고 눈도 약간 블링 블링? 제이는 사 호 핑크 버건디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저도 골라주세요.
티마는 음, 일 호 데일리 브라운? 아이 컬러가 그레이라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자, 그럼 각자 아이섀도우를 해볼게요. 팔레트를 열어보면 안에 스펀지 팁이 있어요. 이걸 사용해서 바르시면 되는데 팁은 좀 뭉칠 수 있으니까 살짝 하고 한 번씩 이렇게 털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베이스 컬러를 바르는 이유를 혹시 아시나요?
몰라요.
베이스 컬러를 바르게 되면 그 다음에 섀도우 컬러가 올라가면서 발색력이 더 좋아지고 번짐이 덜할 수 있어요. 보통 무쌍은 라인이 없기 때문에 밝은 색을 사용하다 보면 눈이 더 부어 보이거나 부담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안 보이는 쪽으로 안쪽으로만 살짝 해주시는 게 좋고, 쌍꺼풀이 있으신 분들은 쌍꺼풀 라인이 보이는 게 아무래도 강조가 되기 때문에 베이스 컬러 자체도 전체적으로 발라주시는 게 더 예쁩니다. 자, 이제는 여기에 보이는 첫 번째 컬러를 한번 사용해 볼 건데요.
다 했으면 이 남은 소량으로 언더 끝에서부터 앞으로 살짝 스머징 할게요. 자, 아이 메이크업의 마지막 포인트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여기가 포인트 컬러고요. 요즘 많이 하는 메이크업이 언더 여기 삼각존 여기를 많이 채우거든요. 여기 어두운 컬러인 포인트 컬러로 눈을 좀 확장되게 표현을 많이 하고요. 또렷한 눈매를 위해서 아이라인은 필수죠. 아델리카 슬림 라이너 펜슬인데요. 블랙과 브라운 두 가지 컬러가 있고요. 이 밀리미터의 초 슬림 두께라서 섬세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선생님, 아이라인을 그릴 때 앞부터 그릴까요? 아니면 뒤부터 그릴까요?
티마처럼 여기 쌍꺼풀 라인이 잘 보이는 분들은 앞에서부터 시작해서 또 그리는 경우도 있고, 르네 같은 경우는 끝에만 살짝 그리면 되니까 삼분의 이 지점부터 천천히 이렇게 얇게 그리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눈이 동그래서 귀여워 보이는데요. 섹시해 보이고 싶은데 아이라인으로 섹시한 이미지 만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섹시한 이미지를 표현할 때는 눈매가 전체적으로 올라가 보이게 선을 강조해주면 딱 첫인상을 봤을 때 어? 섹시한 느낌이다, 이런 인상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끝 라인을 눈 위로 살짝 올려주는 게, 눈꼬리를 올려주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언더 애교살을 해볼 텐데요. 눈을 약간 이렇게 웃으면서 아델리카 마스카라는 종류가 세 가지예요. Long lash, 볼륨, 워터프루프가 있는데요. 워터프루프 마스카라는 블랙과 브라운 두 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긴 속눈썹을 원한다면 long lash, 덧바를수록 기장감이 길어집니다. 나는 속눈썹 숱이 없어서 풍성해 보이고 싶다 하시면 볼륨 마스카라. 해외 회원분들 중 더운 나라에 사시는 분들은 물이나 땀에 강한 워터프루프 마스카라를 추천해드리고요. 여기서 팁 한 가지 드리면 마스카라를 처음에 꺼냈을 때는 많이 묻어 있어요. 이게 너무 많아서 잘못 바르면 뭉치는 감이 있는데 이렇게 한 번씩 긁어주시면 조금 소량으로 묻거든요. 그렇게 하신 다음에 천천히 지그재그로 올려주시면 얇게 잘 발릴 것 같아요.
선생님, waterproof 마스카라는 지우기 어려운데요. 어떻게 지워요?
립앤아이 리무버를 화장솜에 이렇게 톡톡톡톡 적셔서 눈에 이렇게 살짝 대고 적당히 적셔졌을 때 이렇게 문지르는 거예요. 살살살 돌려가면서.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죠. 눈썹을 그려볼게요. 아델리카 소프트 브로우 펜슬을 사용할 건데요. 세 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선생님, 세 개 중에서 어떤 색으로 해야 돼요?
본인의 헤어 컬러와 비슷하게 많이들 사용하거든요. 이 브로우 펜슬이 오각형이잖아요. 이 오각형에서 여러 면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눈썹이 틀은 있지만 숱이 없는 부분들은 이렇게 이 면적을 이용해서 채워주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쉽게 잘 따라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오각 중에 면들이 많은데 이 면들을 세워서 앞 라인 여기 포인트로 길이감을 맞춰주고 끝에 이렇게 라인을 깔끔하게 해주고 싶을 때 이걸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저는 일자 눈썹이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어떻게 해야 돼요?
전체적으로 라인이 일자 느낌이 나지만 살짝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그려주면 그러니까 아치형처럼 보이니까 조금 밑에만 채워서 약간 둥근 느낌? 둥근 느낌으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얼굴 윤곽 메이크업에서 사용되는 아델리카 삼총사가 있는데요. 시어코튼 블러쉬, 비슬림 블론저, 쓰리디 하이라이터가 있어요. 비슬림 블론저 사용해 볼 텐데 우리가 보통 쉐딩이라고 하죠. 이렇게 한번 빗어서 여기 헤어라인을 이렇게 비비면서 이렇게 돌리듯이, 여기가 V라인인 분들은 거의 하지 않으셔도 되고 여기 턱 아래를 살짝 살짝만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가 V가 조금 둥글어 보이게, 그래서 덜 날카롭게 보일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선이 생길 수 있으니까 표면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빗어주시면 돼요. 살짝. 다음은 시어코튼 블러쉬입니다. 피치와 로즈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요. 블러셔를 보통 광대 쪽에 많이 하는데 눈 아래에 하면 좀 귀여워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고 더욱 입체적인 얼굴 표현을 하고 싶으면 쓰리디 하이라이터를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코튼 여기 눈썹 위쪽에 살짝만 남은 소량으로 털어서 살짝만 여기 이렇게 해볼까요? 이게 바른 듯 안 바른 듯 움직일 때마다 이게 반짝반짝 거리는데 이게 좀 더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 아델리카 lip color glow로 lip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아델리카 lip color glow는 촉촉한 수분감을 가지고 있어 입술에 광택감을 주고 원래 내 입술처럼 컬러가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가능합니다. 색상은 red, coral, 핑크 세 가지고요. 제인님은 핑크 버건디 메이크업을 하셨기 때문에 핑크 색상의 lip color glow를 추천드리고요. 르네님은 올리브 브라운 메이크업을 하셨기 때문에 더 세련돼 보일 수 있도록 coral 색상을 추천해드리고요. 티나님은 daily brown 메이크업을 해서 입술에 포인트를 주기 위해 red 색상을 추천해드리고요. 저는 peach coral 메이크업을 해서 coral 색상의 lip을 발라볼게요. 이 lip color glow는 수분감이 많아서 여러 번 덧칠하다 보면 채도가 올라가서 색깔이 다르게 다 표현되고 좀 더 진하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애터미 아델리카 메이크업 세트로 나에게 어울리는 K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다들 너무 예뻐지셨어요. 그럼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모국어로 부탁드려도 될까요?
حبيت أحمر الشفاه كثيرا لأنه استخدامه سهل كثير في الصيف ويعطي جذبة للعين و... ونعامة للشفة. لهذا السبب أنه كلش حلو وأحبه.
For me, I'm gonna have to go with the eyeshadow palette. These colors, at first I thought wouldn't go very well, but as you can see, with some blending, they match. And I was super shocked about it. And I think it matches my skin tone pretty well. This is my pick.
Ang mga produktong ito ay napakaganda para sa akin. Pero may isa akong napili, ang Brown Soft Pencil. Sa lahat ng ginagamit ko, ito ang pinakamagandang gamitin. Napaka-soft niya sa kilay. Pag, pinili, pag nilagay mo siya, sobrang ganda. Kaya, marirekomenda ko tayo sa inyo.
아델리카 제품은 컬러 종류 참 다양하니까요. 전 세계에 계신 애터미 회원 여러분들 누구나 자신에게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